자, 50번은 답이 얼마냐면 어? 50번? 아니? 52번. 그지? 아, 52번. 52번 64,000 세제곱 센티미터. 64,000 세제곱 센티미터.
52번이요?
52번 마지막에. 64,000 세제곱 센티미터. 자, 문제 좀 볼게요. 다음 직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 여러 개를 빈틈없이 쌓아서 정육면체 만들려고 한다.
아,
가장 작은 정육면체 부피가 얼마냐? 이렇게 생긴 나무 토막을 계속 계속 쌓아가지고 정육면체를 만들겠대요. 그럼 만들고 난 후에 정육면체는 당연히 모든 모서리 길이가 같겠죠?
똑같죠? 네.
그쵸? 근데 얘들아, 이거를 쌓다 보면 지금 그림이 그렇게 납작하게 생겼는데 여기가 8cm, 5cm, 2cm. 이거를 얘들아 가로로도 계속 이렇게 쭉 쌓을 거고 세로로도 계속 쌓을 거고 위로도 계속 쌓겠지?
네.
그럼 가로는 계속 몇씩 추가돼?
80.
계속 8씩 추가되니까 이거 결국 8의 배수들이 되겠네요. 가로는.
네.
이해됐어? 세로는 몇의 배수가 될까?
5의 배수.
그치? 5의 배수 센티미터가 될 거야. 높이는?
2의 배수.
그치? 2의 배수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좀 다시 정리를 해보면 가로는 8의 배수가 될 거고 세로는 5의 배수가 될 거고 높이는
2의 배수.
2의 배수가 되잖아. 근데 언젠가는 얘네들을 다 쌓아서 정육면체를 해야 하니까 이 수랑 이 수랑 이 수가 다 어때야 돼?
똑같아져요.
다 같은 수여야 정육면체 될 거 아니에요.
네.
모서리를 같게 하면 되니까. 그럼 세 수의 배수들 중에 같은 걸 찾아야겠네? 우리 그 같은 배수를 무슨 배수라 그래요?
공배수.
공배수, 그치? 그러면은 한 모서리 길이가 이 세 수의 공배수여야 돼. 근데 또 가장 작게 만들겠대. 그럼 모서리가 짧아야 돼, 길어야 돼?
짧아야 돼요.
그럼 그 공배수들 중에서도 작은 공배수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어떤 공배수 찾아야 돼?
최소 공배수.
그치? 그래서 한 모서리의 길이는 8과 5와 2의 무슨 공배수?
최소 공배수.
그치? 최소 공배수 센티미터를 찾으면 돼.
이게 동그라미 1번이 원하는 거야. 자, 최소 공배수 찾자. 어떻게 찾지? 8과 5와 2의 최소 공배수? 어떻게 찾을래요?
곱해보다가 구했나?
아, 곱하다가 나왔어? 우리 원래 최소 공배수 어떻게 찾아?
이렇게 니은자 해가지고.
그치?
네.
이렇게 니은자 해가지고 동시에 공약수를 이렇게 나눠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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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잖아.
네.
기억나죠?
네.
그래서 그걸로 할까 하는데 방법은 두 가지야. 얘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서 그 최소 공배수랑 얘의 최소 공배수를 최종적으로 구하는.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의 최소 공배수 단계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한 번에 구하는 방법이 있어. 두 가지를 일단 다 알려는 드릴게요. 옆에 문제 방법에 맞게 풀어야 되니까. 자, 방법 1. 8, 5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가지고 이거와 2의 최소 공배수를 또 구하는 거. 8, 5의 최소 공배수 얼마일까 얘들아?
40.
이거 딱 봐도 40이죠? 그럼 42의 최소 공배수를 이제 구하면 돼. 얼마일까 얘들아?
40.
40이지? 이렇게 해서 40 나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래도 너희가 만약에 마음이 급하다면 한 번에 계산하는 것도 알고는 있어야 되니까 한 번에. 자, 여기서는요 집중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수가 3개잖아.
네.
두 개만 공약수가 갖고 있어도 나눌 수 있어. 지금 뭐랑 뭐가 공약수 있어?
8하고 2가 있죠.
그치? 8이랑 2는 동시에 나눌 수 있지. 그럼 지금 5가 안 되잖아.
네.
5는 그냥 내려와. 그러면. 그 다음에 되는 애들끼리 나누는 거야. 몇으로 나눠?
4, 아, 2,
2로 나눠. 그럼 얘 얼마?
4, 1.
얘는 1. 이렇게 해서 최소 공배수 구하면 돼요. 혹시라도 여기 또 두 개라도 가능한 게 있으면 또 해야 돼. 근데 있어?
아니요.
없죠? 그럼 이제 최소 공배수 구하면 돼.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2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1.
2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1.
그치? 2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1. 요렇게 해서 최소 공배수 얼마 나와?
40.
40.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숫자가 크다면 아마 이게 편할 것 같고 굳이 그게 아니라면 요것도 알고는 있어요. 어찌됐든 동그라미 1번은 40 답이. 근데 40cm라고 해야 된다. 길이 물어봤으니까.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자, 부피를 바로 구하래요. 끝났네? 부피 구하는 거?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40 곱하기 40 곱하기 40 곱하기
그치? 정육면체 부피니까 40을 3번 곱하면 되지? 그래서 얼마야?
64,000
40 곱하기 40 곱하기 40 해가지고 64,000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그렇지. 이해됐길 바랍니다. 최소 공배수만 잘 구해가지고 곱셈을 잘해야 돼, 얘들아. 곱셈. 이거 다 구해놓고 곱셈 때문에 틀리면 속상하다. 자, 55번. 55번은 답이 1500 세제곱 센티미터. 1500 세제곱 센티미터. 봅시다. 끈을 다음과 같이 둘렀더니 10cm가 남았다. 상자 부피가 얼마냐? 우리 지금 이 상자 가로 알아?
네.
세로 알아?
네.
높이 알아?
아니요?
<laughs> 높이 모르지?
네.
높이만 구해서 부피 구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그 높이를 당연히 끈을 사용해야 될 것 같고, 보자. 뭐? 아, 내가 잘못 적었나? 자, 지금 문제 봤을 때, 됐어. 자, 문제 봤을 때 끈을 둘렀더니 10cm가 남았대. 그럼 사용된 거에다가 10까지 마저 있었던 거지?
네.
그러면 일단은 보자. 원래 몇 센티미터 있었어?
100cm.
그치? 그럼 사용한 끈은 일단 100에서 10을
빼요.
빼요. 남은 건 사용 안 한 거니까. 100에서 10을 빼. 그럼 당연히 몇 센티미터 사용했어?
90cm.
응. 저 빨간 줄을 다 떼와가지고 다 합치면 90cm라는 거죠. 근데 그 90cm 안에 뭐가 얼마나 사용됐는지를 볼 거야.
자, 가로부터 보자. 15cm만큼 몇 번 사용됐을까?
두 번.
그치. 겨냥도 생각해서 구했지, 얘들아. 이거 15cm가 가로잖아?
네.
한 번, 두 번. 그죠? 그러면은 15cm 두 번. 그리고 세로 또, 아, 안 해? 세로 몇 번 사용됐을까, 얘들아?
두 번.
그치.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그래서 20cm 두 번. 이제 우리 높이만 알면 되는 거죠? 높이를 네모라고 했을 때 저 네모 몇 번 사용돼야 돼?
네 번.
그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림 이해돼요? 네모 네 번. 요거들을 다 합치면 90 된다는 거네.
네.
보자. 여기 얼마?
30. 30.
여기 30. 여기 40.
40.
여기에다가 네모 4개까지 합쳐서 90. 그럼 네모 4개가 얼마여야 돼?
5.
네모 4개.
20.
네모 4개 20. 90 빼기 70 하면 되지? 그래서 높이 네모가 얼마?
9.
응, 그렇지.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2번 해결했고 이제 부피 구하면 되죠? 부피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15 곱하기 15 곱하기 22제곱.
곱하기 5 하는 거지?
네.
그래서 답이?
1500.
그렇지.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나이스. 할만해? 이 문제?
예.
이해를 완전 잘못했어요. 이해를 잘 못했어요.
이해를 잘 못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처음에 풀 때 이해를 잘 못했어요.
아, 이제 이해됐어요? Thanks.
아, 나 뭔 생각을.